일단 우리가 인식을 하면 잘못된 원인, 그러니까 원인 분석을 잘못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문제를 어디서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원인 분석을 잘 못하는 문제는 생각보다는 되게 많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최근에 장기적인 연구, 토론토 대학의 의대생을 상대로 연구했는데 연구가 결론을 냈지. 어떤 결론을 냈나? 의대 과대표들, 학년 대표들, 얘네들이 살았는데 평균 이 점 사 년을 더 적게 살았네. 수명이 짧은 거야. 일찍 죽은 거지. 그냥 다른 평범한 의대 졸업생들에 비해서. 처음에 힐끗 보면, glance라고 하는 건 힐끗 본다는 얘기거든. 명사형으로는 그냥 힐끗 봄. 그래서 이제 힐끗 보면 이 연구 결과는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된다는 것, 의대 과대표가 그거 일찍 죽으니까 여러분한텐 나쁜 것이다라는 이 사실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냐, 부인하는 것처럼 보이냐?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지. imply 함축하다 어렵잖아. 그냥 의미하다 이래도 상관없어. 과대표가 되면 일찍 죽는다. 나쁜 거다. 그 사실이 정말 의미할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텐데 뭐뭐를 타동사. avoid가 왜 시험에 잘 나오냐면 avoid 타동사의 특징은 자신의 목적어로 둘 다 못 쓰고 오직 하나만, 뭐만, 동명사만. 이제 그래서 시험에 유명하지. 의대 과대표 되기를 반드시 피해야 될 텐데 at all cost 하게 되면 반드시 정말 그 사실을 의미하나? 에이, 그건 누가 봐도 아니지. 단순하게 다음 같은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 과대표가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 자체가 상호 관계가 있다라는 사실 때문에 더 짧은 예상 수명과 관계가 있다는 이 사실이 그렇다고 해서 더 짧은 예상 수명의 원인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무슨 말이야? 상호 관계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인과관계는 아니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면 상호관계도 자동적으로 성립이 되지만 상호관계가 성립이 된다고 해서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리라는 보장은 없어. 지금 이게 그런 거라고. 이해됐다고 보고. 더 짧은 예상 수명을 그것이 야기한다라는 인과관계는 없는 거야. 그게 뭔데? 과대표 되는 거. 화살표 찌르고. 됐니? 가능성이 있어 보여. 과대표가 되는 사람들의 종류는 이런 종류의 사람들인데, 과대표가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는 극단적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책임감이 있어야 되니까, 또 진지한 사람, 뭐니 뭐니 해도 야망이 있는 사람, 대표가 된다는 건. 여러분들 이런 사실 알았나? 솔직히 몰랐지? 이렇게 독자로 하여금 잘 모를 것 같은 객관적 사실을 소개할 때 인과관계로 가면 안 되고 in fact로 가야지. 그리고 해석은 말 그대로 사실은 이래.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이 되는 거야. 근데 요 in fact라고 하는 게 시험 문제로 나오게 되면 의외로 까다로워. 미리 공부를 해놓지 못하면 in fact 골라내는 거 굉장히 힘들어. 그러니까 암기한다는 기분으로. 36번 지문 한 중간쯤에 in fact 이런 식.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지. 그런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상응을 해. 이 상응한다는 얘기는 일치해서 뭔가 따라온다는 얘기거든. 상응을 해서 lack, 결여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지. 없어진다고. 시간이. 쉴 시간도 없어지고 사회적 시간, 무슨 말이냐면 친구들하고 만나서 즐겨야 되잖아. 교제도 하고 이제 그럴 시간이 없어져. 이게 원인인 거야. 걔네들의 짧은 수명에. 과대표가 됐다는 그 자체라기보다는 이게 원인인 거지. 원인이 결과에 기여해야지 원인이 결과에 저항하면 그게 원인이냐?
만일 그렇다면 우리가 그 연구에서 배워야 될 진짜 교훈은 뭘까? 우리는 모두 반드시 쉬어야 돼. 조금이라도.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이나 우리가 하는 공부가 우리의 삶 자체를 차지하도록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 의대생들한테 해당되는 얘기야? 너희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야. 너희들은 하는 공부가 너희들의 인생을 차지하게 그냥 내버려 둬. 의대생들은 내버려 두면 안 되고, 너희들은 의대를 갈 아이들이지 의대를 간 아이들이 아니잖아, 여러분들. 사역, 오형식, 당연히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안 되고. 자, 이 글은 상호 관계가 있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인과 관계를 의미하는 건 아니다라는 진술이고, 상호 관계와 인과 관계가 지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선택지에는 나올 수도 있겠지. 근데 상호 관계는 여기서 풀면 돼. 상호 관계 어딨냐? 어, correlate. 이거를 가지고 상호 관계를 써주면 돼. correlation. 인과관계가 어렵지. 근데 원인 하게 되면 뭐가 연상돼? cause가 연상되지. C A U S. 그리고 어휘를 바꾸면 돼. causality. 선택지 나오면 딱 이렇게 나온다. 분명히 말했어. 틀리고 와라. 죽여버린다 아주 그냥. 그 다음 페이지.